윤석열 대통령에게 이승만 기념관은 되고 홍범도 장군 흉상은 안 됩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독재자 이승만 전 대통령의 기념관 건립에 500만 원을 기부했습니다. 가는 곳마다 자유와 민주주의를 입에 올리는 윤석열 대통령의 지독한 자기 모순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말하는 자유는 자유당의 자유입니까? 이승만 전 대통령은 민간인 학살, 3.15 부정선거, 4.4.5입 개헌 등을 일삼으며 자유를 탄압하고 민주주의를 억압한 독재자입니다. 조국의 독립을 위해 헌신한 홍범도 장군과 독립 영웅들을 퇴출시키려는 것도 모자라 자유민주주의를 퇴보시킨 독재자를 미화하는 데 동참하겠다니 기가 막힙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강서구청장 보궐선거 직후 참모들에게 이념 논쟁보다 민생을 챙겨야 한다고 당부했습니다. 이것이 윤석열 대통령이 말하는 민생 행보입니까? 아니면 그새 이념 전쟁을 벌이고 싶은 강렬한 욕구로 인해 금단 증상이 나타난 것입니까? 대통령실은 윤석열 대통령의 기부 소식을 전하며 이승만 전 대통령의 독립운동은 세계를 무대로 자유민주주의 국가를 만들기 위한 건국운동이었다고 덧붙였습니다. 대체 뭘 보고 독재자 이승만 전 대통령을 건국의 아버지라고 찬양하는 것입니까? 극우 유튜브 채널입니까? 아니면 국민의 역사인식을 반일 민족주의로 폄훼하는 뉴라이트 세력입니까? 이승만 전 대통령은 독립운동 자금을 착복하고 독립운동을 방해했으며 친일파 청산을 가로막은 장본인입니다. 이 전 대통령의 행적을 안다면 결코 할 수 없는 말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극우적 이념에 경도되어 역사 왜곡에 앞장서지 말고 홍범도 장군 흉상과 독립전쟁 영웅실 철거에 대해 국민과 역사 앞에 사죄하시기 바랍니다.